여기서도 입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승준 할 수 있다!
더위를 극복할 수 있다!
야.
자연으로 돌아간 것 같았고 입에 지금 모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나 이제 진짜 더위라는 감각이 좀 무뎌졌다.
네.
매운 것도 많이 먹으면 늘거든. 근데 요것도 이제 굉장히 안락하고 편안하고 좋습니다.
와, 그 와중에 또 저 안 죽으려고 안전벨트 하는 거 존나 웃긴. 잘 자노.
힘들다.
졸리다.
<laughs> 니는 하루 종일 뭐 수영도 하고 어, 네, 다 하셨잖아요. 재밌는 거 다 해놓고 맛있는 것도 물에도 못 가는데 뭐가 졸려요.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나는 지금 머리를 털 때마다 모래가 떨어진다. 원피스 크로코다일급으로 모래인간 됐다, 모래인간. 그래도 집 와서 에어컨 이렇게 틀어놓고 이렇게 있으니까 좀 살만하네. 이게 행복이다.
근데 당신 에어컨 여기서 왜 에어컨 막고 있냐? 이거 이거 약간 불법 아닌가요 지금?
조금만 뭐. 아, 조금만 있게 해주세요. 아, 조금만 있게 해줘.
나는 차갑게 살기니까 에어컨 트는 거고.
근데 뭐 바깥에 있을까 뭐.
쓰레기 창고 진짜 뜨겁지 않나 거기? 창고 아닌가 거기?
아, 거기는 에바다 진짜. 거기.
아니 아니 근데 잠시만 들어봐.
아니 거기는 찜질방보다 더.
지금 님 미션 수행 중이다. 이건 뜨거워서 안 해요. 이건 뭐해서 안 해요. 님 그걸 말할 권리가 없다.
여기는 진짜 현아 제발 바깥에 보면 더 덥다. 제발.
아니 우리 집에서 제일 더운 곳이 여기라고.
여기 거실에서 에어컨 끄고 있을게 제발. 아 더럽다 여기. 계속 이렇게 감시하고 있을 거야 여기 더운데.
나 좀 이따가 올게.
아, 야, 야 잠시만.
나까지 왜 고생?
요즘 뭐 회사 생활은 만족스럽습니까 피디님? 불만 불평 토론 제가 들어드릴게요.
요즘 날씨가 더워서 짜증나요.
아 제발요. 아 제발 제발 제발.
군대 가야 될 것 같은데?
군대 간다고?
어떡해? 별로 병무청에서 연락 왔다. 아 진짜 아니다.
<laughs> 군대 가자.
너무 갑작스럽다 이거.
야, 현이 오늘 혹한기 훈련하다가 진짜 혹한기 훈련하게 생겼네.
아 전화 올 수도 있대. 이건 장난이 아니다 지금. 진짜 말이 안 나온다.
<laughs>
마음의 준비도 안 했다니까. 어, 너 심장 개빨리 뛴다 진짜로. 나 못한다 근데. 나 진짜 나 자신 없다. 승주 아직도 저 밖에 있나?
어.
일단 촬영은 해야 되니까 저기 뭐 하고 있는지 보자. 승주야.
얘가 이제 북극의 오코노미야쿠. 얘가 지구에서 제일 추운 동네래요.
뭐 이거 보면 네 몸이 뭐 시원해지나?
원효대사의 해골물의 말씀을 떠올리면 이게 지금 여기 지구상에 제일 추운 동네라 여기가. 오늘 이 영상을 보니까 진짜로 내 마음까지 싸늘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야.
아 그러면 안 되지.
아 왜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다.
와 벌벌 끓네. 와 막.
병무청에서 연락 왔다.
군대 가야 된다고?
당장 내일 갈 수도 있다니까.
영장이 나왔다는 거가 뭔데? 어떻게 된 건데 정확하게? 야 잠시만, 이거는 중요한 이야기니까 내가 바깥에 나가서 알고 바깥에 나가서 어떻게 됐는지 자세히 한번 서술해봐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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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예.
군대를 왜 갑자기 가라 하는데?
아, 그러니까 엄마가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야. 주희가 나 찍고 있는데 그래서 나 못 받았지.
엄마한테 전화가 왔다.
일단 촬영 중이니까.
엄마 전화를 안 받았는데?
카톡이 왔는데 현아 병무청에서 연락이 왔다. 너 전화번호 좀 달래.
야, 군대 갈 게 아니고 깜빵 가게 생겼는데? 보통 있다 이거 군대 그거는 카톡으로 오거나 그런 걸로 오잖아요.
그지, 전화번호 안 묻지?
병무청에서 전화번호를 물을 정도면 니 우리 집에 내일 헌병 저 사람 무서운 이런 헌병 아저씨 두 명 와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팍팍 잡고 끌고 갈 수도 있다.
공피디가 누구야?
너 얘 군대 아이가? 할머니다 할머니. 뭔데?
여보세요?
아이고, 윤유한.
응.
할머니다.
어, 할머니.
니 저기 묵고 조금 전에 그 서울 병무청에서
응. 병무청?
어.
뭐래?
그래, 니 전화번호 묻는데 그래서 이제 가르쳐주는데 내일 아 괜찮아.
어.
뭐 겁낼 거 뭐 있노.
나 군대 가나?
남자잖아.
할 수 있다!
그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좀 이따 전화할게.
혹한기 훈련하다가 진짜 혹한기 훈련하게 생겼네. 내가 니 군대 갈 줄 알고 내가 새로운 피디님 바로 한 명 옆에 모셔놨거든. 아이고 우리 영주 피디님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 달부터 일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계약 날짜는 형이 군대 가는 입대일, 입대일에 훈련소 앞에서 잘가 하고 바로 도장 찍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 억울하지 마라. 내가 또 간다. 그럼 니 갔다 와서 내 가고 이게 바통 체인지 하자. 공피디 썸녀 일곱 명 완전히 막 그냥 막 선녀와 나무꾼 돼가지고 하늘로 날아가 버려야겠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일단은 요 이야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번에 한 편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공피디 군대 간 그런 영상. 군대가 좋다길래 지원해서 갔더니.
길래 지원해서 가더니.
자, 촬영 계속해야죠.
오케이.
오늘 진짜 고생 많은 가운데 특별 찬스 기회 드리겠습니다.
특별 찬스.
자, 이제 제가 미션을 하나씩 드릴 건데 제가 주는 미션을 성공하면 소원을 하나씩 들어드릴게요.
오케이, 소원권 걸고 미션 뭐죠?
소원권. 공대생씨, 옷을 서른 벌 겹쳐 입으면 미션 성공입니다.
공피디는 뭔데? 공 똑같은 거예요?
공피디는 이 카메라 앞에서 전신 탈의하면 소원입니다.
아, 애 군대 가는데 왜 군대 가는 친구 놀려요?
아직 안 가요.
저 그럼 옷 삼십 벌 그냥 아무 때나 겹쳐 입으면 돼요? 바로 한번 가볼게요. 팬티까지 수전 세 장.
팬티 안 입잖아요.
입었어요. 오늘 입었어요.
안 입잖아.
입었다고.
공개봐, 공개봐, 까봐.
까봐 까봐 까봐.
안 입었어요. 서른 장은 너무 많다 진짜.
세 장, 네 장, 이제 다섯 장.
오케이, 쭉쭉 가보자.
아, 그거 안 돼요.
어, 왜요?
비싼 거예요.
뭐 어때요?
일곱 장,
아, 야 근데 겨울에 진짜 이래 입고 다니면 하나도 안 춥겠다. 그
여덟 장. 와, 아니 개돼지 같다 지금.
규태.
Shout out 규태.
아홉 장,
규태 오빠가 규태 오빠.
네, 규태 오빠.
아홉 장.
아, 열 장이지.
열한 장, 열두 장, 열네 장, 열다섯.
세 장.
와, 막 개구라가 이거. 열여섯 장, 열일곱 장,
중간 점검.
열아홉 장, 스무 장.
액세서리까지 포함시켜줘.
하나, 스물둘.
스물두 장, 스물셋.
머리에는 분명 많은 걸 안 꼈는데 이게 안 들어가네.
정말 한 짝씩 한 짝씩 포함시켜드릴게.
딴 거, 딴 거, 딴 거.
장을 손에 끼면 되지.
오! 오케이.
스물다섯, 여섯.
도대체 무슨 소원을 빌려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한 걸까? 스물여덟, 스물아홉.
어.
아, 됐어요, 됐어요.
하나, 하나, 라스트, 라스트.
자, 이러고 십 분 동안 버티셔야 됩니다.
입기만 하면 재미가 없지.
옷인 줄 알았더니?
뱃살.
배였네. 공대생 미션 클리어.
자, 이제 소원 말하시죠.
일단 소원 말하기 전에 좀 벗자. 다녀왔습니다. 아, 여보 오셨어요? 아, 옷 좀 벗을게. 야, 잠시만 기다려봐봐. 아, 아, 옷 좀 벗을게. 아, 잠시만 기다려봐봐. 아, 옷 좀 벗을게. 아, 뭐 벗어도 벗어 끝도 없네. 아, 소원 빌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서 좀 쉴 테니까 공피디님 이거 원상복구 시켜주세요. 옷장에 넣어주세요.
이거 나 치우게 하려고 지금 이거 한 거가.
응.
걔 도라이 미친. 진짜 진짜 미친.
짜라. 와.
아무래도 군대 가서 서로 뒤지겠는데 어쩌냐.
내가 축하해주러 수료식은 못 가거든? 근데 논리로 훈련소는 가줄 수 있다. 훈련소 들어갈 때.
아니
충성! 자, 이제 저녁밥 먹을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 저녁밥 선택 메뉴 게임.
자, 이번에는 지구를 넘어서 우주로 갑니다.
오, 우주온도 맞추기인가요?
우주에 있는 우리 태양계 행성들 표면 온도 맞추기.
오케이. 어떻게 표면 온도, 오케이.
알아요.
한... 일단 내가 알기로는 목성이 좀 추운 행성이 가스로 이루어져 있고 막 아마 그럴 거거든요.
일단 찍고 보는 거예요.
오케이.
구십 도.
다운.
너무 현실적이지 않냐? 영하
에이, 영하 아닙니다. 그 영하는 씨지브이 가서 보세요.
십 도.
다운.
영하 이십 도.
다운.
아, 뭐 가다가 끝이 없네. 영하 오백 도.
Up.
영하 오백 도가 어딨어요?
어, 잠깐.
백사십오 도!
다운.
백삼십오 도.
백사십칠 도!
다운.
백오십 도.
Up.
백사십팔 도!
정답.
백칠십구 도!
정답.
라면 좋다. 난 라면을 따뜻하게 끓여 먹어야 되고 현이는 차디찬 참라면을 먹어야 되는. 괜찮지 않냐?
너 그럼 재료 사서 먹으면 인정? 토달기 없기?
어, 인정 인정. 뭐 그렇게 맛있고 맛있게 먹으면 인정.
뺏어 먹기 없고 토달기 없기? 오케이, 바로 재료 사러 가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윤선생의 요리 비책에 오신 걸 환영해요.
와우! 요리 미쳐! 오늘의 선보여주실 요리는 뭐죠?
오늘은 제가 냉라면을 할 건데요.
아, 냉라면.
냉라면 하려면 뭘 해야 돼요?
라면을 끓여야겠죠.
그죠? 끓여도가 좀 기다려주고 콩나물이 중요해. 이거 식감 때문에 많이 넣는데 이게 없으시면 팽이버섯, 양배추 이런 거 해도 돼요.
콩나물을 왜 넣는 거죠? 아, 근데 이거 그 옆 동네 백 선생님 따라 하시는 거 아니에요?
친구예요.
아, 치, 아 친구예요?
친구예요. 한 움큼 정도, 한 주먹 정도 올려줘요.
아, 어, 근데 안 씻어, 안 씻어도 된다고요?
아, 요새 콩나물은 안 씻어도 되게 나와서 괜찮아. 자, 이제 양파, 양파도 들어가는데 양파는 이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아, 아, 어, 양팡은요?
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좋아요.
<laughs> 아, 예.
이건 그냥 하고 넣으면 돼요. 기다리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아, 소스 안 만들어 봅시다. 아, 비법 소스.
아, 이거 좀 비밀인데요.
아, 아, 공개 좀 해주시죠.
공개 좀 해드릴까요? 일단 물은 종이컵 한 컵을 준비해.
아, 어, 알겠습니다.
스프를 풀어줘요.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스프를 먼저 풀어줘요. 거기다가 진간장 두 숟갈 기억하세요.
아, 진간장이요. 어, 진간장.
진간장이. 네, 진간장 두 숟갈 넣어줘요.
알겠습니다. 이긴 간장은 안 되나요?
그다음에 식초, 식초 두 숟갈 넣어주세요.
아, 그, 그, 십 분은 안 되나요? 그, 식 세컨 말고 식 미닛이, 식 아워, 식시, 식일, 식주.
당장 나가세요. 그냥 카메라 바꿔주세요. 나가세요! 조용히 하세요. 설탕 마음대로 넣는데 한 숟갈
오, 진짜 좀 하네.
네, 부어줘요. 이러면서
우와, 우와, 냉라면!
이러면 냉라면이 완성됐어요. 이제 비주얼 그럴싸하죠?
와, 라면 괜찮다. 나는 그냥 라면에다가 그냥 얼음 넣어 먹고 이런 거 생각했는데, 와, 막 클래스 있네.
아,
자, 저는 지금 그때 촬영하고 남은 참깨라면 가져왔는데, 뭐 계속 내가 벌칙인 것 같노? <laughs> 분명히 내가 이겼는데 또 내가 벌칙.
분명, 분명 네가 정했지.
아, 진짜 맛있겠다, 근데.
맞아, 솔직히 비주얼로 내가 앞서요.
먹어봐봐.
음. 맛있어요? 음. 분명히 이 게임 내가 이겼는데 왜 지가 더 좋은 거 먹고 있지?
음. 음, 찐텐으로 먹.
그래도 역시 라면은 따뜻하게 먹.
아니야, 아니다.
그래도 역시 라면은 따뜻하게 먹어야죠. 예?
아니다, 승주야. 내가 이거는 한 입만 먹어봐줘.
음. 알겠다.
이건 뭐 벌칙 이런 걸 떠나서 그냥 한 입만 먹어봐줘.
오케이. 먹어볼게요.
나 진짜 약간 좀 뿌듯하다. 뭔가 자랑하고 싶다. 솔직하게. 무조건 맛없다 하지 말고. 국물, 국물, 국물까지. 그거 딱 먹. 솔직하게. 맛있지?
졸라 졸라 맛있다.
맛있지? 졸라 맛있다니까?
와, 야 역시 백선생님 백선생님이다. 요리 처음 해보는 공피디가 만든 요리도 이렇게 맛있다.
아, 근데 그건 인정. 나 진짜 살면서 요리 처음 하거든?
오. 와, 그래도 그 하나 끓리는데 지금 이마트 가는데 두 시간 걸렸잖아요. 기다리다 배고파 죽을 뻔했습니다. 라면은 간편성이죠. 삼 분이면 이 두 시간 걸리는 거 이거.
아, 이거는 라면이 아니에요. 라면으로 부르지 마세요.
음.
음. 음. 여러분, 여름에는 냉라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로.
라면 인생 이십 년의 우정이 있지. 냉라면은 듣도 보도 못했습니다.
어?
어디 뭐 냉면 끓여 먹는 소리하고 앉아있네.
니가 먹으면 다 맛있어 보이나?
주인님, 목욕물 받아놨습니다.
어?
다 남자랑 뭐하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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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된다, 이거.
네, 아까
와, 혹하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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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진짜 안 된다. 진짜. 아, 오 my god, motherfucker, what are you doing here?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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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A few moments later.
자, 이렇게 하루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왜 왜 갑자기 옷이 두꺼워지셨죠?
안 좋아요. 안 돼요.
<laughs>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차갑게 살아보셨는데 뭐 이제 좀 추위를 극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어, 마지막까지는 솔직히 마지막 전까지는 뭐 이게 뭐 추운 뭐 극복 훈련인지 아니면 그냥 개꿀 빠는 건지 몰랐거든요.
네. 네.
마지막 얼음 샤워 덕분에 저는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얼음 샤워 삼십 초 해놓고 또 또 또 오바다. 또 또 또 또 또 또 오바. 저는 이제 진짜 하루 종일 생고생 패디 입고 다녔는데 진짜 이 더위라는 게 굉장히 무뎌지는 감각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우리 집에 에어컨 안 틀었거든? 근데 원래 에어컨 안 틀면 난리 나잖아. 더워가지고 빨리 에어컨 틀어라. 오늘 날씨가 삼십일 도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에어컨 없이 살 수 있을 정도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이열치열 꽤나 일리 있는 말인데.
황치열은요?